안녕하세요. 작가와 함께 이 시간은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의 소장 자료와 또 아트코리아 방송이 함께하는 한 작가의 생애를 이런 신문, 잡지, 기사, 또 팸플릿을 통해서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유산 민경갑 선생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죠. 1933년에 탄생하셔서 2018년 85세로 타계했던 유산 민경갑 선생님, 나중에 그 예술원 회원으로 활동을 하셨고요. 또 말년에는 한국화 진흥회를 만들어서 우리 한국화의 어떤 부흥을 꿈꿨던 그런 선생님이십니다. 선생님도 그 서울대 미대를 나와서 국전을 통해서 발표를 했는데요. 그 국전에 우리가 쭉 이렇게 구상 작가들의 작품이 주로 이렇게 선정이 되고 있었는데요. 그 당시 그 사상계라고 우리나라에서 제일 유명한 그런 잡지였었죠. 거기에서 국전 선의선이라고 해서 다른 미술평론가나 그 선배 작가들이 거기에 나와 있던 작품을 선정을 해서 그 사상계라는 잡지에 몇 년간 국전 선의선, 그래서 이런 것이 연재되기도 했는데요. 1962년 11회 국전 때 그 미술평론가 이경성 선생님이 지금 민경갑 선생님의 이 국전 작품을 선의선으로 이렇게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국전에 대한 다른 시각에서 작품 평가가 이루어졌던 거죠.
72년도에 그 주간경향에서 일주일 단위로 작가들의 새로운 작품을 보여주는 나의 신작, 여기에 소개된 것이 선생님의 그 공작이라는 그림이고요. 또 그 2년 후에 나의 신작에서 여추에서 어떤 또 가을의 산수, 풍경 이런 거를 이렇게 그려 보여준 그림입니다. 선생님은 좀 늦게 이렇게 개인전을 하셨었는데요. 이 75년도에 보면은 하와이 대학교의 선생님의 설악산도라는 그림이 소장 예정이다 해서 이런 그림이 소개가 됐습니다. 이때 그림들은 선생님의 어떤 자연의 풍경이라고 할까 이런 것들이 그래도 충실하게 보여졌죠. 그러다 선생님이 늦은 개인전을 시작을 했었죠. 1979년도에 현대화랑에서 크게 전시를 하면서 선생님이 이렇게 더 알려지게 됐는데요. 화력 27년 첫 초대전 갖는 민경갑 씨, 조선일보 79년 6월 20일자입니다. 감각적 구도와 색채에 중점을 뒀다. 비구상 작업을 방법론으로 심화시켜 갖가지 기법을 구사, 작품마다 특색을 살렸다. 이런 기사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무렵 작품인데요. 남산을 그린 그림입니다. 남산의 어떤 풍경 이런 것들이 이렇게 충실하게 보여주고 있죠. 선생님의 또 어떤 가을과 관련된 이런 소재들. 1984년에 그 한국경제신문의 나의 대표작에서 민경갑 선생님의 작품이 소장이 됐습니다. 소개가 됐습니다. 물과 구름, 소나무로 십장생을 형상화했다. 파묵, 번짐의 치밀한 채색, 환상과 철학이 함축되어 있다. 소개를 했고요. 85년 스포츠서울에 보면은 십장생도 빌어서 한국적 해학을 듬뿍 담았다. 20개 틀 벗어나 추상의 맥을 찾는 동양화가 민경갑. 네, 미술세계 1986년 5월호에 작가와 독자와의 만남에서 독자는 조경국 서울공대 교수 공학박사가 유산 민경갑 선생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눈 건데요. 새 방법론 추구하는 영감의 예술. 그래서 이때 보면 이제 선생님의 그 그림 같은 것이 이제 좀 많이 이렇게 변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떤 또 부분적인 어떤 발목의 효과 이런 거를 많이 보여줬고요. 이러한 작품들이 그 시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87년 미술세계 4호로가 선생님을 이렇게 표지 작가로 이렇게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특집을 달았는데요. 어떤 영적 교감을 통한 새로운 모색, 그래서 선생님의 그 변모되는 이런 작품들을 이렇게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자연을 주제로 하지만 굉장히 주관적인 이런 해석 이렇게 보여줬죠. 그리고 거기에 우리가 얘기한 어떤 발목의 효과 이런 걸 노렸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그 주간여성에서 시리즈로 했던 미의 산실에서 선생님의 이런 작품 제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소개가 됐고요. 예, 선묘 숨긴 독창적 질감의 채색법, 절제된 형상미로 어떤 선의 사유 공간을 담았다. 예, 90년대 들어서면서 선생님의 그림이 굉장히 커다란 변화가 생겼는데요. 어떤 산의 그림을 보여주면서 거의 이렇게 생면추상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식으로 주관화되면서 보여준 산그림인데요. 거대한 자연의 포용, 따스한 감수성의 울림, 웅장하고 감미로운 교향악처럼 보인다. 전통 한국화의 현대적 생명력을 불어넣어. 네, 그림의 대단한 어떤 변화를 보실 수가 있죠. 93년도 경향신문인데 현대미술 산책에서 미술평론가 신학석 선생님이 그 무애라는 이런 작품을 소개했죠. 산의 이미지지만 거의 추상화된 이런 작품들. 이 무렵에 아트코리아라는 잡지에도 표지로 달아졌는데요. 신앙 선생님이 글을 썼네요. 정신, 화법, 진료에서 새 경지를 열었다.
선생님의 이런 변모된 이런 작품들. 선생님이 그 2000년도에 대한민국 예술원 회원이 됐습니다. 그 당시 문화일보 7월 26일자를 보면 예술원 새 회원으로 뽑힌 민경갑 화백, 세대 장르 간 균형 있는 화단을 가꾸고 싶다, 이런 내용의 그런 인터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2004년 8월인데요. 아트프라이스라고 해서 미술시장 전문 잡지였었죠. 지금은 이제 폐간이 된 그런 잡지지만 여기에 선생님이 또 이렇게 표지 작가로 소개가 됐습니다. 무위에 얹은 자연빛 그대로 내용들요. 2006년 파이낸셜 뉴스라는 그 신문에서 명품 갤러리 이제 민경갑 선생님 소개가 됐는데요. 산산산 수묵의 틀을 깨다, 서양화 비구상 같은 한국화 독특 기운생동 넘쳐 호당 100만원 거래 해서 이렇게 선생님 작품 가격도 언급이 됐습니다. 여러 잡지 많이가 소개가 됐는데요. 서울 아트코리아 2009년 9월 호에 또 선생님이 표지 작가로 이렇게 소개가 됐습니다. 대자연이 만들어낸 화합과 영감의 대서사시. 2012년에 선생님이 그 이전에 그 서울시립미술관에 작품을 기증을 많이 해서요. 2012년에 서울시립미술관에서 크게 전시가 이루어졌습니다. 동아일보 5월 15일자에 60년 세월 구상과 추상사에서 찾은 한국화 80 맞은 민경갑 씨 초대전. 네, 그 당시 그 전시인데요. 민경갑 자연의 길을 묻다라는 이런 부제로 해서 선생님의 이런 작품들이 소개가 됐습니다. 2015년 1월 7일 서울문화투데이의 기사인데요. 스페셜 인터뷰 유산 민경갑 화백 대한민국 예술원 정회원. 화선지 먹 없이는 동양화 정체성도 없다. 반백년 끊임없는 변화 속 끝없는 창작의지.
유산 민경갑 선생님, 대한민국 예술원 회원이면서 나중에는 그 예술원 회장을 지내셨습니다. 그 2016년 문화일보 주말 섹션에 두 면의 전면 와이드 인터뷰가 실렸었는데요. 파워 인터뷰, 대한민국 예술원 회장 민경갑 화백. 그 당시 어떤 정치적인 얘기이긴 한데요. 최순실 사태, 한국 전체가 모자라 생긴 일 모두 반성해야 한다. 이럴수록 여야가 합심해 난국을 돌파해야 하는데 입법부가 권세에 취해서 권력 잡을 궁리만 몰두한다. 박문화융성 정책은 허구, 문화융성 하려던 게 아닌 도둑질 하려고 했던 것. 대한민국 예술회원들 나라가 대접하지 않는데 국민이 어찌 문화예술을 소중하게 여길 수 있나. 문화예술에 대한 강조를 했습니다. 또 뒷면에 보면은 낮추는 예도, 배우는 화도, 베푸는 품도, 나이가 들수록 삼도를 지켜야 한다. 예도, 학도, 품도. 이렇게 원로 선생님이 이렇게 사회에 또 큰 발언을 했습니다. 예. 그러다가 2018년 아까 이야기했던 대로 85세에 타계를 했죠. 민경갑 전 대한민국 예술원 회장, 투병 중에도 놓지 않았던 한국화의 거장 85세 대학 재학 중에 국전에서 특선을 했다. 60여 년간 한국화의 새 길을 개척을 했다. 그래서 유족은 배공운 여사와 아들 민재홍, 딸 예홍 씨가 있으며 사위는 유남석 헌법재판소 소장이다. 이런 유족들까지 소개가 됐습니다. 그 이후에 미술세계 2018년 12월호에 이렇게 또 선생님에 대해서 특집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선생님에 대한 자료는 저희가 좀 많이 가지고 있고요. 그 김달재 미술 자료박물관 소장 대표작가 아카이브 목록에 지난 8월에 우리가 민경갑 선생님을 소개를 했는데요. 여기 보여주는 거는 미국에서 77년에 열렸을 때 선생님의 작품전입니다.
또 이런 70년대 그런 작품. 본격적으로 선생님이 어떤 개인전은 현대화랑에서 79년도 때 개인전인데요. 이 당시에 어떤 작품들. 그러니까 이 작품은 선생님이 나중에 크게 변신하기 전의 작품이죠. 70년대 작품입니다. 그러다가 2002년도 이 전시는 유네스코 그쪽에서 전시가 열렸는데요. 이제 이때 보면은 작품이 굉장히 변모한 거를 보실 수가 있죠. 우리가 얘기하는 어떤 추상으로 보여진 이런 그림들. 그리고 2012년에 서울 시립미술관에서 대대적으로 했었던 민경갑 자연의 길을 묻다. 그 당시에 이런 건데 시리즈별로 해서 선생님의 작품을 담아냈습니다. 신앙석 선생님이 특히 유산 민경갑 선생님에 대한 작품에 대한 글 이런 걸 많이 썼는데요. 그 이후에 유산 민경갑의 조형세계, 장강 같은 회화적인 여정, 그리고 선염의 대서사시, 이렇게 해서 하나의 권의 책으로 민경갑 선생님을 돌아봤습니다. 네, 이건 뭐 초기에 나왔던 그 한국 현대미술 작가 백인선집의 78번으로 민경갑 선생님이 초대가 됐습니다. 우리 그 민경갑 선생님에 대한 뭐 대형 화집이 이렇게 두 차례에 걸쳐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에 대한 웬만한 작품, 뭐 이거는 이 지금 대형 화집에 다 담겨져 있습니다. 네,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이 우리가 자연을 대상으로 했었던 이런 그림을 그렸던 분인데, 이것들이 어떤 산수화가라는 수식어를 뛰어넘어서 아까 봤던 처럼 어떤 비구상, 추상의 세계로 변모를 했고요. 나중에는 그 선생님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현대 시류에 편승한 작품이 너무 많다. 진정한 예술은 인간의 풍부한 감성과 영혼을 담은 무위의 작품이라고 강조했다. 그래서 한국화 진흥에도 힘을 썼었던 그 유산 민경갑 선생님을 다시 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